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큐브 이 단계를 맞춰볼 거예요. 저번에 큐브 일 단계를 맞추었죠. 거, 거기서 저는 더 돌리지 않고 맞추었습니다. 그래서, 그래서 이번엔 이 단계를 맞추어 볼 겁니다. 일 단계는 흰색 십자가를 맞추는 거였죠. 이 단계는 그것보다 더 간단하면서도 더 어렵습니다. 먼저 그러면 이제 이 단계를 맞춰보겠습니다. 네, 여기 흰색 십자가 보이시죠? 여기에 엣지 블록들이 있죠. 흰색이 들어있는. 그거를 일 층으로 내립니다. 네, 그 다음에 이 엣지 블록의 윗면색이 뭐죠? 그렇습니다. 파란색입니다. 그럼 이거 센터 블록 파란색을 찾아서 이렇게 합니다. 다른 센터 블록도 똑같이 합니다. 그런데 또 이게 망가지는 경우는 이 윗면을 돌리면 됩니다. 네. 그런데 이게 안 될 때가 있습니다. 그러면 이거, 이거를 다시 십자가를 맞춰놓고 다시 하면 됩니다. 네. 네. 엣지 블록 일 층으로 내렸죠? 그럼 이게 무슨 색이죠? 네, 그렇죠. 주황색입니다. 그런데 주황색에 가져다 놓아야 되는데 여기 주황색이 있네요. 그렇습니다. 내렸고요. 그럼 이제 이 엣지 블록 차례입니다. 흰색, 빨간색. 이걸 일 층으로 내리고 빨간색이죠? 빨간색 어딨죠? 여기 있지만 돌리면 또 이게 무너집니다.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은 이걸 다시 올리, 이걸 다시 올려야 합니다. 됐습니다. 네, 맞죠? 이거를 빨간색이죠. 여기 맞추면 또 이게 무너지기 때문에 다시 올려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당황하지 말고 다시 올리면 됩니다. 네.
십자가가 완성됐죠? 그럼 이제 내립니다. 이제 보세요. 주황색 맞죠? 주황색 두 개가 됐습니다. 그럼 이제 요 센터 블록. 아니, 그럼 이제 요 센터 블록. 항상 반대쪽에 있는 센터 블록을 해야 합니다. 아시죠? 아시죠? 그럼 이제 초록색이죠. 하지만 이거를 돌리게 되면 이게 또 무너집니다. 그래서 이런 경우는 다시 올려야 합니다. 네. 이 단계가 좀 어렵, 원래 그렇습니다. 네. 이렇게 또 다시 올렸고요. 그러면 이제 파란색들이 맞춰졌습니다. 빨간색, 초록색, 주황색 맞춰졌습니다. 이 밑, 이 센터 블록과 이 엣지 블록에 있는 색들이 일치해야 합니다. 아까는 무-, 처음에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지 않겠지만 밑에 여기 주황색이죠. 그러면 이게 밑에 데이지 모양이 생성이 됩니다. 그래서 이러, 이거를 이렇게 돌리시면 됩니다. 네, 이 색을 맞추라고 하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. 그러면 이게 거꾸로 돼서 이렇게 엣지 블록과 센터 블록의 색이 일치하게 되기 때문입니다. 이 단계가 끝났습니다.